안녕하세요. ZinyTube의 지니입니다. 엄마가 음, 부지런해지니까 아이들도 덩달아 부지런쟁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일어나니까 두 아이가 함께 일어나더라고요. 일찍 일어나서 생각을 정리하고 어, 혼자만의 시간을 좀 보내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일어나면 할 수가 없겠죠? 덕분에 조금 더 쉴 수 있었어요. 저는 누구누구 덕분에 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어, 네 덕분에 내가 도움이 많이 됐어. 어, 네 덕분에 음, 빨리 수월하게 일을 끝냈네. 어, 감사의 말이 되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 자금 도움이 되는 말. 저는 아이들에게도 너 때문에 라는 말보다 네 덕분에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아 다르고 어 다르다 보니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 있도록 조기 교육을 시키고 있는 셈이네요. 요즘 온라인 대화방, 즉 카톡이 없으면 정말 불편한데요. 저처럼 음, 외국에 살다 보면 정말 하루도 한시도 빠짐없이 어, 체크를 해야 할 상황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톡을 통해서 어, 다양한 뉴스를 받아보게 됩니다. 어, 아파트 단지에서 확진자로 어느 동이 얼마나, 어, 얼마 동안이나 폐사가 되는지도 알 수 있고요. 음, 지금처럼 어, 어떤 마트가 어, 음, 야채나 고기를 배달해 주는지도 알 수 있고, 음식 배달 업체에서 김치나 생선을 살 수 있는지 등의 소식을 한인들이 정보를 공유해 주기 때문입니다. 어, 어떤 단톡은 삼천 명으로 꽉 차 있어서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 없는 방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그 방의 이름을 만인방이라고 하는데요. 이 방에서는 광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다양한 정보가 공유되고 진짜 꿀팁만 모아져 있다라는 어, 인식이 있어요. 어, 저도 얼마 전에 한국으로 들어가시는 지인이 저를 꽂아주셔서 겨우 입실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미국 다음으로 베트남 한인사회가 정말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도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너무 생활을 압박해 오다 보니까 어, 뉴스는 당연히 들어야 되는데 저는 베트남어를 일도 못합니다.
어, 베트남 보건부에서 아침마다 확진자 소식을 알려주고 있는데 저처럼 베트남어를 모르는 한인들을 위해서 이 뉴스를 단톡에 퍼나르시는 방장님들이 계세요. 이분들의 봉사로 베트남어에 무지한 한인들이 베트남에서 사는 게 마치 한국에서 사는 것처럼 앉아서 뉴스를 접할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듯 해요. 어, 필리핀에 살고 있는 지인의 말을 옮겨보면 어, 거기에도 단톡이 있는데 어, 조금 뭐 남을 비방하고 이간질하고 서로 믿을 수 없는 어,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뢰를 유지할 수 없다고 해요. 어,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왜? 라는 의문이 생겼거든요. 손가락만 이렇게 꼼지락거리면 알 수 있는 정보인데 그 정보를 알려준다고 나의 재산이 고갈되는 것처럼 알려주지 않는다고 해요. 마치 자린고비 같은 신보인 거죠. 어, 단톡 활용은 정말 다양한데요. 식당처럼 음식 배달을 시킬 수 있고 어, 필요한 물건은 뭐 이사방을 통해서 살 수도 있고요. 삐뽀삐뽀 의료방을 통해서 긴급 조치도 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확진자에 대한 뉴스도 발빠르게 알 수 있고요. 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 사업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어, 그런 분들이 요즘 참 많이 힘들어 하세요. 단톡에 광고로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시는 사업자분들이 계신다고 하세요. 한 방에 천 명 이상이 되면 어, 한 달 생활 유지비가 나온다고 하니까 광고만이 살 길이겠죠? 얼마 전부터는 어, 스카이 주민 단톡방에 정해진 광고 시간을 어기고 무분별한 광고로 인하여 어, 시각적, 청각적 소음이 많이 발생되었다고 해요. 여기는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만 광고가 가능한데 열 시를 넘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마도 노이즈 마케팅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요런 분들 광고에 좀 성공하셨나요? 지금처럼 힘든 시기에 모두 공평해야겠죠. 어, 솔선수범해 주시는 사장님들의 노력은, 어, 노력으로 지금 모두 다 평화로워 보입니다. 단톡에서 이니셜 사용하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풍겨나는 말투를 보면 누구인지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의 글을 통해서 어, 제가 어떤 말투를 쓰는지 예측해 보시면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